여러분, 선생님 이름은 임세연 선생님이고요. 이제 선생님 얼굴 익숙해졌죠? 자, 그럼 우리 오늘도 국어 수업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저번 시간에 우리가 했던 거 문장의 짜임과 양상에서 뭐 했습니까? 문장 성분 이해하기로 했었죠. 자, 그래서 주성분, 부속성분, 독립성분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어요. 자, 그럼 이번 시간에는 무엇을 할 거냐? 문장의 짜임과 양상을 탐구하기로 할 거예요. 그래서 문장의 짜임과 양상이라는 것은 홑문장과 겹문장, 그리고 겹문장은 이어진 문장과 안은 문장으로 나눠지거든요. 이렇게 문장이 길게 늘어나는 방식에 대해서 오늘 공부를 하게 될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전에 저번 시간에 문제를 풀어오라고 했는데 풀어왔나? <laughs> 이것은 모르겠는데. 자, 그래서 <laughs> 같이 한번 풀도록 할게요. 자, 156페이지를 펼치시고 자, 문제 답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가 문장의 주성분을 알아보자. 자, 문장에서 주성분이라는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문장에서 꼭 필요한 거, 문장을 만들 때 꼭 필요한 거였죠. 그래서 기억나요? 자, 서술어 뭐 있었죠? 또 주어, 그리고 목적어, 그리고 또 뭐 있었지? 보어가 있었죠. 자, 이 주성분에 대해서 알아보자. 자, 다음 문장에서 주어와 서술어를 찾는 거예요. 주어와 서술어, 우리 서술어 있었죠? 뭐뭐 다로 끝나는 거, 동사와 형용사, 뭐뭐 플러스 이다의 형태였던 거. 자, 그래서 파랗다 같은 경우에는 무슨 거 뭡니까? 바로 우리가 동작이 아니니까 형용사가 되겠죠. 자, 그럼 파랗다, 다로 끝났으니까 역시 서술어. 자, 그러면 지우가 달린다. 다로 끝났으니까 서술어. 자, 서술어에서 뭡니까? 이거는 행동이 되죠. 그러니까 뭐겠니? 동사가 되겠죠. 자, 그래서 파랗다, 달린다가 서술어. 자, 그 다음에 파랗다 무엇이 하늘이, 그리고 달린다 무엇이 지우가, 그렇죠? 여기 바로 주어가 되겠네요. 서술어의 주체가 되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밑에 2번을 볼게요. 자, 다음 빈칸을 채워서 문장을 완성하고 빈칸에 들어갈 성분이 문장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알아보자. 자, 답을 다 써놓기는 했어요. 자, 여기서 무엇을 물어보고 싶은 거냐. 자, 우리는 먹는다. 무엇을 물어본 거죠. 무엇을에 해당하는 거예요. 자, 무엇을 해당하는 게 우리 뭐라 그랬죠? 그것은 바로 목적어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이건 목적어를 우리가 찾을 수 있느냐라는 것을 물어보는 겁니다. 자, 목적어는 아까 뭐라고 했지? 을을이 뒤에 붙는 거라고 했었죠. 자, 을을이 붙는 거야. 밥을이라고 써도 되고 빵을이라도 써도 돼요. 자, 그래서 어떤 중요한 것은 목적어는 을을이라는 거. 자, 그래서 이 밥을은 바로 뭐냐? 서술어 먹는다가 나타내는 동작이나 행위의 대상이 된다. 목적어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밑에 자, 하은이는 되었다. 되다 아니다 앞에 이가가 바로 붙으면 뭐라 그랬죠? 그것은 보어라고 해서 바로 이가가 앞에 붙게 된다면 자, 이것은 보어가 돼요. 자, 그래서 이거에 대한 설명은 무엇입니까? 문장에서 어떤 역할을 합니까? 바로 서술어 되다 아니다의 뜻을 보충해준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 뭐라고 했죠? 보어라고 했었죠.
자, 그 다음에 넘겨볼게요. 자, 2에서 완성한 문장의 성분을 하나씩 생략해보고 문장이 온전한지 살펴보자. 자, 이것은 무슨 얘기냐? 우리 2번에 있었던 문장의 성분들은 다 뭐였습니까? 목적어, 보어니까 바로 무슨 성분? 여기서 주성분이 되겠죠. 문장을 이루는데 꼭 필요한 주어, 서술어, 목적어, 보어 있었죠. 우리 그때 사람 그리면서 했었죠. 자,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문장의 성분을 생략하게 되면 문장이 온전치 않다. 팔다리 잘린다고 했었잖아. <laughs> 그치? 문장이 온전치 않다. 주성분은 결국 주성분은 문장을 만드는데 꼭 필요한 성분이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문장의 성분을 생략하면 의미가 분명하지 않다. 꼭 필요한 성분이다. 자, 그러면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자, 157페이지로 가서 문장의 부속 성분과 독립 성분에 대해서 배우는 겁니다. 자, 부속 성분은 아까 뭐라 그랬지? 꾸미는 거라고 했죠. 꾸며주는 거예요. 자, 관형어는 특히나 뒤에는 뭐? 체언을 꾸며주는 거예요. 체언은 뭔데? 이가 여기 있었죠. 이가 뭐, 을, 를, 은는이 붙는 이 성분, 앞에 이 성분을 꾸며주는 거예요. 체언이라는 것은 우리가 명사, 대명사, 수사 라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꾸며주는 거야. 부사어도 꾸며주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까만과 정말이 어떤 역할을 하느냐. 이것은 전부 두 개 다 부속 성분이에요. 그러니까 모자를 꾸며줘. 까만 모자. 그지? 그리고 이거 정말은 뭐야? 멋있다를 꾸며줘. 정말 멋있다. 정말 멋있다. 이렇게 꾸며줘. 자, 그러니까 이것은 어때? 모두 다 꾸며주는 역할을 한다. 정말도 꾸며주는 역할을 한다. 자, 이것은 까만은 바로 뭐였니? 관형어이기 때문에 체언인 모자. 이 모자는 특히 명사겠죠. 이것을 꾸며주는 역할을 한다. 그리고 정말 같은 경우는 용언인 멋있다. 멋있다는 뭐니? 우리 형용사가 되겠죠. 형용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한다. 그래서 이거는 결국 부속 성분이다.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자, 그러면 가에서는 까만과 정말을 생략해도 문장이 온전합니까? 결국 이 말은 부속 성분을 생략하면 어떻습니까? 그 얘기입니다. 우리가 어땠어요? 저번 시간에 그림 그렸었죠. 그래서 사람 위에 쓰는 모자 그리고 벨트 있었잖아. 있어도 없어도 우리가 어때? 의미가 완전히 이해가 되게 하죠. 온전하다. 이해가 된다. 왜냐면 문장을 이루는 데는 주성분이 제일 중요하고 그것이 있어야 문장이 완성이 되는 거기 때문에 부속 성분은 말 그대로 부속 성분이기 때문에 없어도 괜찮다. 자, 그 다음에 나 대신에 와 대신에 넣을 수 있는 말을 떠올려보고 나의 와 이게 뭐죠? 와 무지개가 떴다. 그러니까 와는 바로 독립어에 해당이 됩니다. 독립어 대신에 넣을 수 있다. 왜냐하면 독립어는 문장과 서로 별개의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우리가 한번 넣어볼까요? 여기에 뭐 있니? 아, 응, 형수야 이런 것들을 넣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응 같은 게 응 무지개가 떴다 뭐 이렇게 된다고. 그리고 아 또 넣을까? 아 무지개가 떴다 된다고. 이런 게. 자, 이런 것들을 넣을 수 있고, 왜냐하면 다른 문장 성분들과 직접적인 관계를 맺지 않고 독립적으로 쓰이는 무슨 성분? 독립 성분이기 때문에. 아시겠죠? 자, 그래서 밑에 정리가 쫘라락 돼 있는데 저번 시간에 우리가 다 설명을 했어요. 그래서 관형어하고 부사어는 부속성분인데 특히 관형어는 체언을 꾸미는 거다. 체언이라는 것은 명사, 대명사, 수사.
부사는 특히나 용어, 특히 동사와 형용사를 꾸미는 거다. 그리고 독립어는 자기 따로 노는 말이다. 저번 시간에 다 했던 겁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에 우리가 이제 구체적으로 할 거예요. 역시 이것도 선생님이 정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첨부 파일로 넣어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운을 받아서 쓰라고 했는데 사실은 안 쓸 것 같다는 생각이 <laughs> 드는 거야. 그래서 그냥 첨부 파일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첨부 파일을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158페이지에서 161페이지까지의 내용을 전부 다 선생님이 압축적으로 정리를 해놓은 겁니다. 마치 두 장으로 <laughs> 여러분 압축을 해놓은 것을 이것만 보면 돼요. 이것만 보면 완벽하게 이해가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교과서에 있는 예를 가지고 집어넣고요. 기본적으로는. 그리고 교과서에 또 조금 빠진 부분이 있어. 그런 거는 선생님이 내 맘대로 넣은 게 아니고 이제 대학교 교재 같은 거나 그런 것들을 보고 참고를 해서 넣은 겁니다. 그래서 이것만 보면 돼요. 이 두 장이에요. 두 장. 이게 두 장으로 압축을 했어요. 자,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문장의 짜임과 양상을 이해하는 거예요. 자, 문장의 짜임. 자, 문장의 짜임이라는 게 무엇이냐? 자, 1하고 2가 있죠. 문장의 짜임. 그리고 두 번째 문장의 확대 방식. 문장의 짜임에 대해서 158페이지, 문장의 확대 방식에 대해서는 159페이지에 나와 있어요. 자, 문장의 짜임에 대해서 요렇게 내가 1 이렇게 써놨잖아. 연결이 되는 겁니다. 자, 문장의 짜임. 문장이라는 것은 서로 이렇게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서로 나눌 수가 있느냐. 자, 문장은 두 개로 나눌 수 있습니다. 홑문장과 겹문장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홑문장과 겹문장 어떻게 나눈다고? 홑문장은 말 그대로 문장이 홀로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주어와 서술어가 한 번씩만 있는 것을 우리가 홑문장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볼까요? 자, 화단에 국화가 활짝 피었다. 자, 서술어를 먼저 찾는 거예요. 항상 문장에서. 자, 뭐였다? 피었다. 서술어네요. 자, 피었다. 무엇이 국화가 주어 하나 있죠. 주어도 없잖아. 이가 은는 붙는 거 없죠. 자, 그러니까 아, 주어와 우리가 서술어가 하나구나. 이런 거를 우리가 홑문장이랍니다. 문장이 홀로 있다. 이렇게. 자, 겹문장은 말 그대로 문장이 겹겹이 쌓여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겹겹이 쌓여 있냐? 두 가지로 나뉘는 거예요, 문장이. 자, 여기에서 홑문장과 겹문장으로 나뉜다는 게 문장의 짜임이란 뜻이고, 문장이, 자, 이 겹문장이 이어진 문장과 안은 문장으로 겹겹이 쌓여 있다. 이 말이 바로 여기에 문장의 확대 방식에 연결되는 말이에요. 자, 그러면 뭐 겹문장에서 이어진 문장과 안은 문장으로 나눠지는데, 이어진 문장은 말 그대로 이어져 있는 문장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이어져 있냐? 바로 주어와 서술어, 그리고 주어와 서술어 이렇게 이어져 있죠. 나란히 이어져 있죠. 나란히 이어져 있죠. 이런 걸 바로 이어진 문장. 예를 볼까요? 준수가 노래한다 플러스 그리고 세인이가 춤을 춘다. 이거를 합쳐서 우리가 준수가 노래하고 세인이가 춤을 춘다. 이어져 있죠. 주어 서술어 주어 서술어 나란히 이런 거를 이어진 문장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안은문장은 무엇이냐? 바로 무엇냐? 우리 서로 여러분 남자친구, 여자친구 있지 않습니까? 없으면 그냥 뭐 집에 있는 어머니라도 한번 알아보시죠. <laughs> 자, 어떻게 해야 말하는 거냐? 바로 우리 이런 거예요. 자, 문장이 두 개가 있는 거예요. 아까 이어진 문장은 나란히 이어진 거죠. 나란히 이어진 거예요. 이렇게. 하지만 안은문장은 말 그대로 이렇게 안겨 있는 거예요. 이렇게 앉는 거예요. 자, 그래서 문장이 두 개가 이렇게 있는데 하나는 안은문장, 하나는 안긴 문장이에요. 그러니까 문장이 주어 서술어 크게 하나가 있는데 속에 또 주어 서술어가 쏙 들어가 있는 거야. 그래서 안은문장은 말 그대로 뭐겠니? 이렇게 밖에 있는 주어와 서술어 크게 이렇게 안은문장, 큰 문장을 얘기하는 거고 속에 조그맣게 쪽 들어가 있는 것은 바로 안긴 문장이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안긴 문장의 종류에는 무엇이 있냐? 바로 명사절, 관형절, 부사절, 서술절, 인용절이 있다 이겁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봐봐. 안은문장 내가 안고, 안긴 문장 어때? 내가 안겨? 이렇게. 그래서 여기 주어 서술어 조그만 거는 안긴 문장, 그리고 위에 안겨져 있는 주어 서술어는 바로 안은문장. 자, 그래서 안은문장은 뭐냐? 한 홑문장이 다른 홑문장을 하나의 문장 성분처럼, 그러니까 얘를 마치 문장 성분처럼, 하나의 얘가 명사인 것처럼, 얘가 부사인 것처럼 껴안는다는 거야. 누가? 밖에 있는 큰 문장이. 이런 것을 우리가 안은문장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볼까요? 우리가 무엇을 바란다. 이 무엇에 바로 이 주어 서술어가 쏙 들어가는 거야. 안기는 거죠. 이렇게 쏙. 자, 그래서 어떻게 우리는 민서가 돌아오기를 바란다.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죠. 얘는 안긴 문장, 겉에 이 우리가 뭐뭐를 바란다. 이 큰 것은 바로 안은문장이 되는 거죠. 아시겠죠? 이렇게 문장이 서로 이어지기도 하고요. 이렇게 안기기도 한다. 그게 바로 뭐냐? 겹문장이다. 왜냐하면 주어의 서술어의 관계가 두 번 이상 나타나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자, 다음 페이지는 160페이지에 있는 내용을 이렇게 쪼르르 다 요약 정리. 멋있지 않습니까? 요약 정리한 거예요. 자, 봅시다. 자, 보면은 문장의 다양한 양상 모습입니다. 자, 이어진 문장의 다양한 양상이에요. 아까 뭐 있었지? 이어진 문장 있었죠? 여기 이어진 문장에서 여러 가지 모습을 보인다는 거야. 그러니까 문장이 서로 이어지는데 의미에 따라서, 문장이 이어지는 의미에 따라서 이렇게 나눠진다는 거예요. 어떻게 나눠지냐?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자, 이어진 문장 간의 의미 관계가 서로 대등한 경우에, 의미 관계가 동등한 경우에, 자, 뭐라고 하냐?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에는 종류가 있는데요. 나열, 대조, 선택이 있습니다. 자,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은 서로 앞에 문장과 뒤에 문장 간의 관계가 나열의 관계인 거, 그리고 대조의 관계인 거, 선택의 관계인 거, 이 세 가지만 있어요. 이 세 가지만. 알겠습니까? 이 세 가지 말고 나머지의 문장 간의 관계를 바로 다 뭐다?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사실은 이제 그 뭐지, 개념 설명은 이거예요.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은 이 문장과 문장 간의 관계가 서로 동등한 관계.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은 앞에 문장과 뒤에 문장이 서로 영향을 미치는 관계. 이것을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은 바로 뭐냐? 나열, 대조, 선택이 있다. 나열은 말 그대로 나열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봅시다. 비가 왔다 플러스 바람이 불었다. 이거 어때? 비가 오고 바람이 불었다. 이어지는 거죠. 그대로 쭉 나열. 그 다음에 대조를 볼게요. 동생은 김밥을 먹었다. But 우리 영어 배웠죠? 그러나 우리 어때? 언니는 김밥을 먹지 않았다. 서로 대조되는 관계. 앞에와 뒤에 문장이. 선택은 봅시다. 네가 집에 가든지 철수가 가든지 이렇게 선택하는 거죠. 네가 이거 하든지 내가 이거 하든지 여러분들 자든지 <laughs> 방송을 듣든지 이런 거 이렇게 하는 게 선택. 이런 거를 바로 우리가 이 세 가지의 의미 관계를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이라고 한다. 왜냐하면 이 둘 사이에 서로 문장 간의 관계가 의미가 동등하기 때문에. 자, 그러면 자, 또 하나 있어요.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 이것은 무엇이냐? 한 홑문장이 다른 홑문장에 영향을 받는지입니다. 그러면 앞에 문장과 뒤에 문장이 서로 동등한 관계가 아닌 거죠. 자, 그래서 예를 든 거예요. 봐봐, 등이 들어가잖아. 원인, 조건, 의도 등등등 여러 가지가 있다는 거야, 사실은. 그러니까 봐봐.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은 세 개밖에 없죠. 이렇게 종류가. 그러니까 이거 나머지 것들은 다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이다. 이렇게 외우는 게 더 낫겠죠. 이걸 어떻게 다 외우겠니? 이건 엄청 많아요. 등등등등이니까. 일단 어떤 게 종속적인 거냐 한번 볼게요. 원인과 결과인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비가 왔다. 우리는 소풍을 연기했다. 동등한 관계가 아니야. 왜냐? 둘을 이겨보니까 비가 와서 우리는 소풍을 연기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얘 때문에 이렇게 됐다. 되는 거잖아. 영향을 받는 거잖아. 그래서 이거는 동등한 관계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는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 자, 그리고 조건도 역시 그래. 비가 그치다, 지수는 외출할 것이다. 문장을 합쳐보니까 비가 그치면 지수는 외출할 것이다 라고 했으니까 둘 사이의 관계가 동등하지가 않죠. 얘 때문에 이렇게 된 거잖아. 얘 때문에 이렇게 된 거잖아. 그지? 이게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에서 이건 조건, 이게 절대로 동등한 관계가 아니다. 자, 그래서 이 둘 사이를 그러면 어떻게 구분을 하는 겁니까? 종속적인 건지, 이거 대등적인 건지 어떻게 구분을 하는 거예요? 자, 아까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은 서로 의미 관계가 어때? 서로 동등하다고 했죠. 동등해. 그러니까 어때? 이거를 바꾸어 봐도 말이 된다는 거야. 예를 들어서 비가 오고 바람이 불었다. 바꿔봐. 바람이 불었다. 바람이 불고 비가 왔다. 비가 오고 바람이 부는 거랑 바람이 불고 비가 오는 거랑 똑같지? 의미가 차이가 없지? 이런 거를 바로 우리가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이라고 해요. 알겠습니까? 이렇게 찾아주면 됩니다. 하지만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은 어때? 둘 사이의 관계를 바꾸면 의미가 달라져. 봐봐. 비가 와서 우리는 소풍을 연기했다. 자, 바꿔볼까? 우리는 소풍을 연기해서 비가 왔다. 의미가 같아 달라? 다르지. 그지? 서로 달라. 뭔지 알겠죠? 이런 거를 바로 우리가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이라고 합니다. 종종 이 두 문제, 이 문장을 골라서 서로 이제 어떻게 다른지 한번 골라봐라. 이게 대등하게 이어진 거냐, 이게 종속적으로 이어진 거냐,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찾아야 될 때가 있어요, 문제에서. 그럴 때 이렇게 찾으면 되는 거죠. 앞뒤 문장을 바꿔봐서 서로 의미 관계가 차이가 없으면 대등, 의미 관계가 뭔가 달라! 그러면 종속적이구나. 이렇게 찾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은 문장의 다양한 모습을 봐야겠네요. 자, 안은 문장은, 자, 안긴 문장이 있다 했죠. 아까 쏙 들어가 있는 문장. 그래서 아까 여기 문장에서 어때? 안겨져 있지만 안에 쏙 들어가 있는 이 문장을 우리가 다른 말로 또 뭐라고 하냐면 절이라고 해요. 똑같은 말이에요. 안긴 문장을 절이라고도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절의 종류에는 여러 가지가 있다는 거야. 문장 안에서 하나의 문장 성분 역할을 하는 거야. 안에 이렇게 쏙 안겨서. 그래서 어떤 역할을 하냐? 바로 명사, 관형사, 부사, 서술어, 인용절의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요 안에서. 자, 그럼 예를 들어볼까? 자, 이거예요. 마지막 회에서 무엇이 밝혀지겠지? 이 무엇에다가 주어 서술어를 넣어봅시다. 그러면 마지막 회에서 주인공이 범인임이 밝혀지겠지? 어머, 이, 가, 이게 있었죠. 이, 가가 붙으면 뭐라고 그랬죠? 은는 붙으면 주어라고 했죠. 그래서 주어의 역할을 하는구나. 또 뭐 있을까? 나는 무엇을 기다렸다. 요 안에다 주어 서술어를 넣어보자. 그럼 어떻게? 나는 드라마가 시작하기를 기다렸다. 을를이 붙었다? 바로 무슨 역할? 목적어 역할. 아, 이 안에서 들어가 있는 안긴 문장이 봐봐. 주어 역할을 하거나 목적어 역할을 하면 이것은 명사절이구나. 이렇게. 그럼 이거 똑같겠죠? 관형절은 뭐겠니? 안에서 관형어의 역할을 하는 거겠죠. 관형어라는 것은 체언을 꾸미는 거였잖아. 그래서 어떤, 이것은 뭐였지? 꽃다발을 꾸미는 거였지. 어떤 애에다가 주어 서술어를 넣어봅시다. 그녀가 꽃다발을 만들었다. 여기다 넣어보는 게 어떤 애다. 그러면 어떻게? 그녀가 만든, 이렇게 되겠죠. 그녀가 만든 꽃다발을 들었다. 이렇게 수식이 되는 거잖아. 그렇죠. 관형어의 역할을 하잖아. 그래서 이거는 관형절. 자, 부사절은 뭐였지? 뭐뭐 다로 끝나는 동사와 형용사를 꾸미는 거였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같은 경우는 부사어란 말이야. 자, 누군가 어떻게 그녀에게 다가왔다. 어떻게 그녀에게, 아니지. 어떻게 다가왔다. 얘를 수식하잖아. 어떻게에다가 우리가 뭘 넣어보자? 소리도 없다라는 것을 넣어보자. 그럼 요 숑 넣어봐. 누군가 소리도 없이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소리도 없이 뭘 꾸며준다? 다가왔다. 이것을 꾸며주네. 자, 그러니까 얘는 부사어의 역할. 자, 그 다음에 서술절은 바로 뭐겠니? 서술어의 역할. 자, 그러면 민호는 어떠하다라는 서술어의 뭐뭐 다로 끝났으니까 여기다가 주어 서술어를 넣어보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민호는 키가 크다. 이렇게 서술어의 역할을 하게 되죠. 그럼 이건 서술절이 된다. 근데 교과서에는 여기까지만 딱 나와 있더라. 근데 다른 그 출판사 교과서는 요것도 나와 있거든, 인용절. 그리고 원래 이거 들어가요. 그래서 이걸 여기다 집어넣었어, 선생님이. 그래서 자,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게 인용하는 거예요. 자, 인용하는 역할. 직접적으로 인용하는 거는 큰 따옴표가 있는 거야. 그래서 그는 나에게 어디에 사니? 역시 주어 서술어 있으니까 절이겠죠. 근데 여기 큰 따옴표가 있으니까 인용을 한 거야. 큰 따옴표가 있으니까 진짜 물어본 거죠. 어디에 사니? 이거라는 거, 이렇다는 거야. 그래서 이게 라고 물었다. 여기까지. 자, 그럼 간접 인용은 어때? 이거 바꾼 거죠. 그는 나에게 어디에 사느냐고 물었다. 큰 따옴표가 없는 거. 어디에 사느냐고 물었다. 이렇게 고가 붙고 여기는 라고가 붙는다. 자, 이것이 인용절입니다. 자, 우리 오늘 굉장히 많은 내용을 했어요. 그리고 굉장히 어려웠어요. 그죠? 모르겠는 거는 다시 한번 들어보시고요. 여러분들이 복습을 꼭꼭 열심히 하시고, 그리고 역시 또 뭐겠니? 우리가 158페이지에서 161페이지까지의 문제를 한번 쑥 풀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집 있지? 여러 가지 문제집을 보고 <laughs> 열심히 공부를 하시고, 모르겠으면 언제든지 질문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봐야겠죠. 그럼 안녕!